아세안도 탈달러화 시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미국 달러 탐욕에 반기를 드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분석하게 되는데요. 이 미국이 달러로 세계를 지배한 거죠. 그래서 미국은 달러를 수출하는 국가입니다. 그래서 이 달러를 가지고 세계의 경제와 그리고 군사 이 모든 것을 지배해 온 거죠. 그래서 이 금융을 교묘하게 활용해 가지고 이용해 가지고 악용해 가지고 미국이 이 달러 패권을 쥐고 흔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 세계 이 제국주의 국가들, 그래서 결국에는 에, 다른 나라, 힘없는 나라들을 지배하다가 에, 교묘하게 이 금융으로 지배하는 방법을 연구해낸 거죠. 그래서 이 달러가 세계를 지배하게 됐는데, 이번에 미국이 강달러 정책을 썼어요. 그래서 자기들이 달러를 마구 찍어내 놓고, 그래 놓고 달러 가치가 떨어지니까 이웃나라 거지 만들기, 양털 깎기 하면서 강달러로 계속 금리를 올려가지고, 그러면서 미국에다가 공장 지어라 해가지고 한국의 뭐 삼성, 현대, 엘지, 에스케이, 바이오생명과학 미국으로 막 건너가고 난리가 났죠. 그리고 나서 에, 자기들은 또 전쟁위기 만들고 무기 판매하고 이러면서 미국 살찌우기를 해왔던 거죠. 이 과거부터 이 뭐 노예 무역부터 시작해가지고 에, 제국주의를 통해서 힘없는 나라들의 자원을 약탈하고, 이 금융을 가지고 이제 만세계를, 만세계 국가들을 고통으로 몰아가고 약탈해가는 그러한 짓을 했는데, 이 세계인들이 바보가 아니죠, 바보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탈달러화를 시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 한국도 이번에 미국이 강달러 정책을 쓰면서 이 한국이 굉장히 미국을 도와주는 격이 됐는데, 지금 와서 보면은 왜 이렇게 한국이 미국이나 일본에 끌려가고 있는가, 예, 그러한 부분들을 예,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 결과 이제 우리 예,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는 서민들만 고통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그러한 결과가 나온 거죠. 자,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세안 국가들도 탈달러화를 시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세안도 탈달러화 시도, 역내 무역 현지 통화 결제를 전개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외부 변동성으로부터 역내 경제를 보호하기 위해 자국 통화로 결제할 수 있는 연결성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한다. 예, 그러면서 결제 통화 협정을 에, 체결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 달러가 아닌 현지 통화로 역내 결제하는 것을 장려한다라는 거죠. 네, 이게 진작 이렇게 했어야 되는 겁니다. 진작. 네, 미국이나 에, 강대국들에게 끌려갈 이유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에, 지금 많은 국가들이 글로벌 인플레이션 변동성, 일련의 미국 은행 부실 등으로 인해 미국 달러에 대한 의존도를 경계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달러 대비 가치가 떨어져서 해외 수입에 더 많은 비용이 들었고 일부 국가에서는 국내 물가를 끌어올렸다라는 거죠. 그 기축통화라 그래서 결제통화를 달러로 구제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제 여기에 눈을 뜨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스스로 이번에 완전히 스스로 그냥 자초한 일이죠, 이게. 그래서 이 전 세계 이런 움직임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고, 아세안도 역내 자국 통화 거래 확대 추진한다. 탈달러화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고요. 네, 육십 개국이 탈달러화 움직임, 포스트 달러 시대가 임박해왔다. 이렇게, 이렇게 많은 국가들이 지금 탈달러화 과정을 독점 추적한 결과 굉장히 많죠, 지금. 네, 뭐 중국, 일본, 독일, 프랑스, 기타 십구 개 유로존 국가들, 영국, 러시아, 이스라엘, 인도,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태국, 이란, 앙골라, 베네수엘라, 이라크, 쿠웨이트, 파키스탄, 카자흐스탄, 벨라루스, 아르메니아, 키르기스스탄, 스리랑카. 네, 이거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터키, 뭐 카타르, 아랍에미리트, 베트남, 헝가리, 브라질, 남아프리카 공화국, 루마니아, 스웨덴, 에, 싱가포르, 캐나다, 뉴질랜드, 스위스, 쿠바, 에, 나이지리아, 필리핀, 에, 엘살바도르, 파라과이, 미얀마, 칠레 등 최소 육십 개국이 다양한 방법으로 탈달러화 과정을 에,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아세안까지 에, 이렇게 지금 참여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게 이제 많은 국가들이 자기 국익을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기 국익. 근데 미국 전문가 탈달러화가 대세다. 당연하죠. 이번에 멀쩡한 사람들, 삼 년 전염병 때문에 고통받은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또다시 강달러 정책을 써가지고 또 공급망을 쥐어가지고 완전히 뭐 공공요금 올려버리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세계인들이 분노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오일 달러는 옛말이다. 세계 경제의 탈달러화가 러쉬 일어나고 있다.
네, 미국이 버텼던 게 뭐 그동안은 금태환제라든지 또는 페트로달러, 이 오일 달러죠. 그리고 이제 국채인데 국채도 지금 가격 떨어지고 있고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케인즈가 국제결제는 방코르라는 국제통화를 만들자, 세계통화를 이렇게 얘기할 때 이제 미국이 그 탐욕을 가지고 달러로 하면 되는데 뭐가 필요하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국가의 돈이 기축통화가 된 건데 여기 이제 눈을 뜨는 거예요, 세계가. 이게 대한민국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제는 교역할 때 우리도 원화로 사용하겠다. 아세안도 하는데 한국이 못할 이유가 없는 거죠. 네, 위안화 중국 무역 거래에서 달러화를 추월했다. 탈달러화가 가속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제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앞으로 이제 디지털 화폐로 국제 결제할 때도 디지털 화폐로 이제 결제하는 시스템이 되면은 탈달러화가 가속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위안화가 이제 중국 무역 거래에서 달러화를 추월했다. 탈달러화가 가속되고 있다라는 거고, 세계 탈달러화 행렬이 가속되고 있고 미국 국력 달러 기축통화 지위가 위협되고 있다. 예, 이게 당연한 현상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이십 개국 이상 세력 확대 나서는 예, 중국의 브릭스 미에 대응한다. 네, 그래서 이 브릭스도 지금 많은 국가들이 지금 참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구체적인 명단은 공식적으로 나온 것이 없지만 중국 매체는 이란, 아르헨티나, 사우디아라비아, 알제리, 인도네시아, 이집트, 멕시코, 파키스탄, 나이지리아, 에, 투르키예, 에, 그리고 아랍에미리트, 에, 그리고 방글라데시, 바레인, 에, 베네수엘라, 터키, 시리아, 우루과이 등이 거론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브릭스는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에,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 신흥 오 개국이 이렇게 뭉쳤는데, 이제 많은 나라들이 이렇게 더 어, 참여하고자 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나오는 거죠. 네, 이 탈달러화가 가속화될 수밖에 없다. 네, 브릭스 새 결제통화 진짜 나오나 힘받는 탈달러. 결국에는 이게 이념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념의 문제가 아니고 미국을 찬양해야지만 우파고 미국을 비판하면 좌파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제는 다 국익을 생각하는 거예요. 국익. 국익을 생각해서 달러의 노예가 되지 않겠다. 달러의 노예화가 너무 심화됐던 것이고, 이 한국도 지금 무조건 뭐 바이든 만세, 또 뭐 중국 만세, 에, 또 뭐 김정은이 만세하고 또 기시다 만세하면서 그렇게 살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한국의 에, 친일파, 친중파, 친미파, 친북파 이거 다 쓸어버리고, 에, 한국도 이 국익파, 주권파들이 잡아가지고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하여 나설 수 있게끔 해야 한다. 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